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그 대기업 계열사 모빌리티 관련 업계에서 data scientist로 일하는 것에 대해서 네, 특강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 너무 이런 자리가 처음이어서 <laughs> 너무 떨리는데, 네. 아, 잠시만요. 네, 우선 오늘 어, 간략하게 네, 제 소개를 하고 좀 제가 지금 회사의 면, 면접을 볼 때 어, 어떤 문제로 봤는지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어떤 점이 좀 좋게 봤는지에 대해서 뭐 팁과 약간 드리고 싶은 말씀 말을 좀 공유를 하려고 하고 그리고 이제 지금 회사에 입사한 후에는 어떤 업무들을 하고 있는지 이- 얘기를 하면서 좀 어, 도메인에 이, 이런 도메인에서는 아 이런 이, 이 일을 하는구나 이런 거를 좀 소개하는 시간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좀 제가 생각했을 때 회사를 선택할 때 아니면 도메인을 선택할 때 이런 거를 좀 고려를 하면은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것 거랑 이제 마지막으로는 특히 좀 비전공자 분들한테 데이터 직무에서 일을 하는 거에 대해서 뭐 저도 지금 또 계속 하고 있는 고민들에 대해서 좀 나누려고 합니다. 네, 제 소개를 간단히 하면요. 전공은 사회과학 계열을 전공을 했어요. 그리고 동일 전공으로 석사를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석사 졸업 후에 좀 원래 데이터 쪽에 관심이 있어서 네, 데이터 관련해서 국비 지원되는 교육을 들었었고요. 그리고 음, 지금 운이 좋게 지금 회사의 첫, 첫 회사로 이- 어, data scientist로 채용이 돼서 지금 어, 만으로는 삼 년 조금 넘게 근무를 하고 있어요. 어, 잠깐 소, 회사 소개를 드리면은 네, 렌트카 하는 렌- 렌트카 하는 업체고 처음에 저는 그 fleet analytics 파트라고 해서 차량 자산을 좀 분석하는 분석 파트에서 근무를 했어요. 네, 좀 이따가 자세하게 소개를 드리겠지만, 어, 주로 가격 관련해서 머신러닝을 활용하는 그런 부서였고요. 그리고 지금은 올해 초에는 이제 부서를 옮기게 됐는데, 지금은 온라인 플랫폼을 주관하는 부서에서 데이터를 보는 그런 롤로 지금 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데이터 관련 직무로 좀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서 지금 회사 들어올 때 제가 봤던 면접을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네, 서류 전형이랑 인적성 전형을 보고 그 다음에 어 이제 일 차 면접 그리고 이 차 면접으로 진행이 됐었고요. 네, 일 차 면접은 온라인으로 했고 그때 코로나 시기였기 때문에 이 차 면접은 오프라인으로 했었어요. 그래서 어 일 차 면접 때 보시면은 data scientist 직무 한정으로 해서 네, 코딩 면접이 라이브로 있었고 네, 이 코, 라이브 코딩 테스트는 조금 이따가 자세하게 설명을 좀 더 드리고 다른 면접부터 말씀을 좀 드리자면은 다른 건 사실 그냥 면접 준비하는 거랑 크게 다른 건 없었어요. 뭐 자기소개서 중심으로 직무별 역량이나 뭐 약간 인성이나 이런 것들을 본다는 점에서 다른 거랑 크게 관심은 없, 아, 트- 크게 다른 건 없었고, 네, data scientist 직무에 이제 기대하, 기대하는 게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두 가지인 거, 인 것 같아요. 이제 뭐 기술적인 거는 코딩 테스트에서 물어볼 거고, 이제 하나는 하나는 너가 그래서 데이터를 활용해서 어떻게 돈을 벌 건데 하는 걸 되게 중요하게 보는 것 같아요. 기업이 뭔가 data scientist한테 요구하는 게 얼마나 더 좋은 성능의 알고리즘을 사용해서 그런 거가 엄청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 제가 봤을 때 너가 데이터 사이언스를 어떻게 우리 비즈니스에 적용할 건데 이런 거를 좀 면접 때 되게 많이 물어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데이터 사이언스를 비즈니스에 적용하는 과정에서 데이- 데이터 사이언스 쪽 분야가 아닌 사람들한테 이거를 어떻게 설득시키고 어떻게 협업을 해나갈지 이런 태도나 소프트 스킬을 좀 많이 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말한 두 가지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코딩 테스트에서도 좀 이어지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코딩 테스트를 좀 복기를 되게 오랜만에 했는데 일단 그때 코로나여서 화상, 화상으로 진행됐었고 면접관이 세 명이 있는 상태에서 제가 문제를 받아서 한 시간 동안 그 화면 공유를 한 상태에서 코딩을 하고 끝난 뒤에 또 한 삼십 분인가 삼십 분 정도에 제가 작성한 코드에 대해서 설명하고 큐앤에이를 진행하는 거였어요. 문제 잠깐 보면은 이제 몇 변수가 주어졌고 변수를 확인해서 중고차 매각가를 예측하라라는 문제였는데요. 잠깐 비즈니스를 얘기를 해보면은 렌트카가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알- 아시겠지만 단기 렌트카와 장기 렌트카로 나눠져요. 이 장기 렌트카가 이제 이 년에서 오 년 정도 렌트를 하는 건데 렌트하고 이제 회사로 반납을 하는 차들이 있잖아요. 그거를 뭐 더 운영, 운영을 할 수도 있고 매각을 해서 자산을 처분할 수도 있는데 그때 매각가를 미리 예측하는 게 이제 렌트료를 얼마로 산정할 것인가 이런 거에 직결되는 그 비즈니스 모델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하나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코딩 테스트를 특히 뭐 라이브로 본다라고 하면은 아니면 과제 전형으로 본다고 하면은 굉장히 높은 확률로 이 회사에서 당장 하고 싶은 거를 좀 낼 확률이 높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네, 그래서 다시 코딩 테스트로 돌아가면은 사실 저는 이때 코딩 테스트 되게 못 봤다고 생각했거든요. 그 처음에 한 시간 라이브 코딩하고 한 십 분 정도 쉬고 삼십 분 큐앤에이였는데 그 십 분 동안 저 너무 못 본 것 같아가지고 너무 망한 것 같아가지고 그냥, 그냥 화면을 끄고 나가고 싶긴 했어요.
그랬는데 뭐 어쨌든 그래도 그럴 순 없으니까 잠깐 그 쉬는 시간 동안에 그래도 그 큐 앤 에이 들어가서 내가 설명할 것들을 조금 머릿속으로도 정리를 해보고 이렇게 수첩에도 좀 썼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큐 앤 에이 세션에 들어갔는데 어쨌든 제가 모델링을 다 끝내지 못한 상태에서 설명을 시작해가지고 일단 변수를 select하는 과정이나 이디에이 과정을 엄청 좀 자세히 설명을 했었어요. 뭐 내가 이런 이유로 이런 이 변수들을 골랐고 이 변수들을 이런 이유 때문에 이렇게 처리를 했고, 뭐 예를 들면은 사실 지금 생각하면 좀 말도 안 되는 걸 수도 있는데 뭐 예를 들면 사고 평가점 이런 거는 회사에서 자체로 이미 가치 판단을 해서 평가를 한 거니까 이건 좀 중요한 변수라고 생각했다. 뭐 이런 식으로 좀 말이 안 될 수 있지만 제 나름대로의 논리를 구축을 좀 해가면서 엄청 자세하게 좀 설득을 했는, 설득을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런 게 조금 좋게 봤던 것 같고, 그리고 모델은 거의 import만 한 상태에서 끝났어서 그냥 사실 이런 모델들은 이런 모델, 이 내가 import한 모델은 이런 모델인데 뭐 이, 어러, 이, 이런 이유로 이 모델들을 쓰려고 했고 그 중에서 어, 뭐 성능이 좋은 거를 비교해서 쓰려고 했다. 그리고 내가 시간이 만약에 더 있었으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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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을 더 해볼 것 같다. 이런 걸 엄청 되게 자성, 장황하게 설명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뭐 어떤 모델을 썼는지 그런 거는 설명하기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내 나름대로 어떤 논리를 가지고 그거를 설득력 있게 설명했는지 그런 걸 좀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그 왜냐면은 약간 머신러닝이나 이런 거가 되게 설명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그럼에도 좀 대기업에서는 어쨌든 위에 사람이 듣기에 설득력 있고 좀 쉽게 설명을 해주고 이런 거를 아직 좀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하는 것 같아요. 실제로 일을 해보니까. 그래서 어, 코딩 면접을 준비할 때 드리고 싶었던 첫 번째 조언은 실제로 이 기업이 그럼 데이터 사이언스를 가지고 뭘 어떤 걸 하고 싶을까 이런 관점에서 문제를 좀 여- 어느 정도 약간 예측을 해볼 수 있으면 가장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는 뭐 이디에이를 하는 과정이라던가 그런 거를 내가 좀 생각을 하면서 코딩, 코딩을 해보는 그런 것과 내가 이거를 진짜로 누구한테 설명을 할 수 있는지 이런 거를 좀 연습을 해보면은 좀 대, 대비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내가 시간이 더 있었더라면 이런 것들을 할- 했을 것이다라고 말을 하면서 좀 더 내가 공부했던 것들에 대한 어떤 설, 나의 그런 지식적인 그런 테크니컬한 거에 대해서도 어, 내가 하지는 못했지만 나는 이런 것도 알고 있다. 뭐 이런 것들을 좀 설명을 해주는 거죠. 네. 그 다음으로는 입사 후에 어떤 업무들을 하느냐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거의 그 제가 코딩 테스트로 푼 거를 그대로 현업에서 거의 다 하게 됐었어요. 그 중고차 매각가를, 매각가를 이제 예측해서 경매 전에 세팅을 자동으로 하는 그런 모델을 운영하게 됐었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뭐 머신러닝 활용해서 차, 차량 잔존 가치를 예측하는 모델을 개발하고 뭐 운영했다. 그리고 모델 정, 적용률을 뭐 엄청 높였다. 그리고 오차율을 뭐 육 퍼센트 유지라고 써있지만 사실 그 거의 주 업무가 이 오차율을 줄이기 위해서 어떤 뭐 어떤 것들을 시도하고 그런 것들이 이제 주 업무였고, 어 그리고 그런 거를 바탕으로 뭐 예측한 지수를 개발하기도 하고 또 이제 보고하는 데 있어서 뭐 한 달에 한 번씩 그래서 이때는 특히나 오차율이 높았는데 이런 게 왜 그런지, 그래서 난 이거를 개선하려고 뭐 어떤 거를 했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보고하는 것들, 그런 업무를 했었고 뭐 실제로 개선을 하는 거를 좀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자면은 그 코로나 시기가 거의 끝날 때쯤에 중고차 가격이 엄청 뛰었을 때가 있었어요. 그 기억하실 수도 있는데 그때 뭐 신차가 잘 안 나오고 이런 것 때문에 중고차 가격이 엄청 뛰었으니까 그때 모, 모델 정확도가 엄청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럴 때 모델을 개선하기 위해서 뭐 예, 예를 들면 외부 변수나 거시 지표를 넣는다던가 이런 여러 가지 시도를 하는 게 주 업무였고요. 그리고 그 밖에 이제 데이터 분석을 해서 뭐 가격이나 자산 운용하는 데 있어서 개선점을 찾아내고 그걸 reporting하고 어 좀 더 제안하고 그런 업무들이나 뭐 데이터를 추출해달라, 데이터를 가공, 가공해달라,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요청에 대해서도 이렇게 대응을 하는 그런 업무들을 네, 주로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제가 올 초, 올해 초에 온라인 플랫폼으로 팀을 옮겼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좀 더 다양하게 시도를 해보고 있어가지고 몇 가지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네, 저희 팀에서 이제 플랫폼을 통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장기 렌트카의 신청 건수를 늘리려고 개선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런 유아이 유엑스적인 개선을 진행하고 있는데, 어, 그거 중에 하나로 이제 차를 살 때 선택해야 되는 옵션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뭐, 뭐 내비게이션 달 건지 뭐 할 건지 이런 식으로. 근데 그게 처음 차를 사는 사람한테는 되게 어려워요. 옵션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이게 저희가 저희 팀에서 판단하기에 이 옵션을 선택하는 게 좀 계약까지 가는 데 있어서 허들이 된다라고 본 거죠. 그래서 진행한 게 이제 옵션을 패키지화하는 거였는데, 패키지화해서 이걸 뭐 추천 옵션 패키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제안을 하는 거였는데, 그래서 이때 이, 이 옵션 그 과, 과거의 계약 데이터를 바탕으로 이 옵션을 선택한 사람이 그, 그 옵션이랑 또 어떤 옵션을 같이 선택하는지 그런 연관성 분석하는 알고리즘을 가져다가 적용을 했어요. 그래서 그 모델링은 끝난 상태고 지금 이제 개발단에서 개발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다음에는 렌트카를 산 고객들이 남긴 리뷰를 가지고 뭐 텍스트 분류하는 걸 한번 해봤는데 여기 보면은 리뷰가 있고 그 사람이 계약한 차량이 있고 어, 나이대와 성별 그리고 별점 이런 데이터가 있어서 이거를 이제 텍스트 분류하는 걸 한번 짰었는데 이거는 지금 내부적으로 뭐 보고용으로만 보고 있고 좀 이거를 어떻게 활용해서 서비스화하면 좋을지 이런 걸 좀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차량 추천 알고리즘인데 저희가 장기 렌트카 같은 경우에 이 년에서 오 년 계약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만기 시점이 다가올 때쯤에 회사 입장에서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고객이 새로운 차로 다시 계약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retention을 위해서 여러 가지를 뭐 시도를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사람이 좋아할 만한 차량을 추천해 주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추천을 해주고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 계약을 했던 고객이니까 그 이 년에서 오 년 사이에 쌓인 데이터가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운전 습관이라든지 그 고객 특성 데이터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 데이터가 많이 쌓여 있으니까 아, 이걸로 추천하는 모델을 한번 만들어 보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그 성능이 거의 팔십 대 후반이어가지고 꽤 괜찮아서 어 이거 좀 고도화 해볼 여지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feature importance를 뽑아봤을 때 보면은 여기 그 car brand인데 car brand가 엄청 지금 importance가 되게 높아 높잖아요. 그래서 다시 말하면은 그냥 현대 타는 사람이 그 다음에 현대 선호하고 기아 타는 사람이 기아 선호하고 그럴 확률이 높다는 거죠. 사실 되게 직관적이긴 해요. 그럼 이제 이게 모델의 정확도랑은 상관없이 이거를 뭐 진짜 반영을 할 건지가 좀 그런 question mark인 거죠. 왜냐면은 뭐 리소스를 투입, 투입을 해서 실컷 머신러닝하고 이런 거를 다 적용을 했는데 이 머신러닝 하는 거나 직관적으로 그냥 같은 브랜드의 동일 차급의 신모델을 추천하는 거나 별로 차이가 없다. 이러면 사실 그렇게 그 모델링의 의미가 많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그냥 어, 네, 그랬던 건데, 이제 실제로 회사를 다니면서 저는 이런 경우가 엄청 많았어요, 사실. 그래서 되게 뭐, 소위 말하면 뭐 삽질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런 거, 경우가 엄청 많았고, 그래서 사실 어떤 문제를 데이터 사이언스로 해결하는 거, 할 것이냐, 이거를 정의하는 게 너무 중요하고 좀 어렵기도 하고요. 그리고 사실 이런 건 데- senior data scientist가 좀 틀을 잡아줘야 할 역할이라고 생각하기도 하는데, 저는 그런 면에서 좀 시행착오를 되게 많이 겪었다고 할 수도 있고요. 그래도 어, 나름대로 이제 좋은 점을 찾자면 이렇게 여러 가지를 아이디어를 떠올려 보고 시도해보고 뭐 실패하고 그 중에서 하나 쓸만한 게 나오고 이런 경험들이 그래도 중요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잠깐 그 시니어 데사 얘기를 했는데 이거랑 연결돼서 회사 선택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기준이 있겠죠? 뭐 연봉이나 회사 규모나 도메인이나 직무나 그 이런 여러 가지 기, 기준도 다 각자에 따라서 너무 중요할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데사로 좀 빠르게 성장을 하고 싶다. 아니면은 좀 뭐 성장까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좀 일할 맛이 났으면 좋겠다라고 할 때 다음과 같은 두 가지 기준으로 좀 한번 봐볼까, 봐보면 어떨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와봤습니다. 음, 데이터 literacy랑 데이터 매력도라는 건데 그냥 제가 생각해낸 그런 개념이 그런 그냥 제가 생각해서 가져와 본 거고 설명 한번 들어 드려볼게요. 네, 데이터 literacy라는 말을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 저는 여기서 그 회사, 어떤 회사의 데이터 literacy가 얼마나 높냐라는 뜻으로 썼어요. 다르게 말하면은 이 회사가 데이터 사이언스를 조- 도입하는 데 있어서 어느 단계에 있느냐, 초, 초기 초- 도입이냐, 뭐 사- 성숙기에 있느냐, 그러니까 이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데이터 조직의 뭐 규모라든지 그 데이터 조직이, 조직이 또 얼마나 큰 힘을 갖고 있는지, 그 말은 데- 그 얼마나 그 회사가 데이터에 기반한 결정을 하고 하는지, 그 또 데이터 기반한 데이터의 분석, 데이터 사이언스에 필요한 인프라가 얼마나 잘 갖춰져 있는지를 의미합니다. 두 번째 개념은 데이터 매력도라고 이름을 지어봤는데 그 회사가 갖고 있는 어, 데이터가 얼마나 매력적인지예요. 이 데이터의 양이 첫 번째로 물론 너무 중요할 테고, 그리고 또 그 데이터가 얼마나 희귀, 희귀한 데이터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에게 그 얼마나 그 데이터가 매력적인지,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요. 이 두 가지 축으로 생각해 봤을 때, 물론 그 네카라쿠배 데이터 테크 기업들은 데이터 literacy도 높- 높고 데이터 매력도도 높은 회사라고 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물론 거기서 거기로 갈 수 있으면 가장 좋겠죠. 근데 문제는 이런 곳은 대사 신입을 잘 안 뽑는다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비전공자고 또 데사가 대체로 석사 이상을 좀 선호하기 때문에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색- 색을 칠한 두 개의 군이 있는데 먼저 주황색으로 칠한 부분은 규모는 작지만 데이터에 진심인 그런 회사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첫 직장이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라서 뭐 엄청 정확하게 사정을 알지는 못하지만 제가 스터디하면서 만난 분들 중에 이런 좀 작지만 데이터 사이언스 많이 해보려는 그런 회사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파란색 부분이 이제 소위 이름을 들으면 아는 그런 기업들인데 일단 저는 데이터 매력도, 매력도는 작은 회사에 비해서 높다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일단 데이터의 양이 많을 테니까. 그런 점에서 데이터 매력도 높다고 생각을 하고 근데 이제 데이터 literacy가 이 레거시 회사 같은 경우에는 정말 회사마다 천차만별이다. 그래서 제가 하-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될 수 있으면 가능한 한 가장 데이터 literacy가 높은 회사를 가라인데요. 어떻게 알 수 있느냐면 뭐 취업 준비하면서 기업 조사 많이 하시잖아요. 그때 이 기업이 데이터를 가지고 뭔가 많이 해- 하려고 했는지, 뭔가 많이 했는지 이런 거를 좀 찾아보시면서 좀 알 수 있을 것 같고 또 면접에서도 저는 좀 많이 물어봤던 것 같아요. 그 네, 뭐 어떤 거를 하려고 지금 이 포지션을 뽑는 거냐. 그리고 내가 가게 되면은 어떤 일을 하게 되는 건지, 그리고 데이터 조직의 규모는 얼- 어떻게 되는지, 데스타가 몇 명인지, 엔지니어가 몇 명인지, 난 또 뭐 데스타들이 어떤 지표를 가지고 어떻게 평가를 받게 되는- 되는지, 그리고 뭐 코딩 문제 같은 경우에는 면접관이라면은 이거를 어떻게 풀었을지 이런 게 궁금하다. 뭐 이런 질문도 할 뭔가 그런 분위기를 봤을 때 할 수 있을 것 같으면 저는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최대한 데, 데이터 literacy가 높은 기업으로 가면 좋겠다. 근데 또 테크 기업이랑 비슷한 건데 이미 그런 완숙도에 접어든 그런 기업은 굉장히 문턱이 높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그러면은 그 다음으로는 데이터의 매력도가 높은 곳으로 가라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렌트카는 그 차량을 판매한다는 점에서는 제조업체랑 똑같긴 한데 제조업체는 그냥 차를 팔면 끝이잖아요. 근데 렌트카는 이 년에서 오 년 동안 그 고객들이 실제로 뭐 운, 이렇게 운용을 하기 때문에 제조업체에서는 가질 수 없는 그런 고객 데이터들이 있단 말이에요. 운전을 하는 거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좀 이 기업의 데이터는 좀 희소성이 있겠다. 그래서 그리고 나도 좀 관심이 있다. 내가 좀 이 데이터를 만져보고 싶다. 이 데이터를 어떻게 좀 활용해보고 싶다. 이런 곳으로 가면은 좀 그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처음에 발령 받은 곳은 그냥 자산을 운용하는 곳이긴 했지만 개인적으로는 어떤 뭔가 제조업에서 하는 그런 데이터보다는 실제 뭔가 사람들의 데이터? 제가 좀 약간 사회과학 전공하면서 그런 데이터들을 되게 많이 봤어서 그런지 실제로 뭔가 데이 그런 실 뭔가 고객의 데이터를 더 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그때 자산 분석하는 곳에 있었을 때보다는 지금 온라인 플랫폼에 있을 때가 좀 더 재밌고 좀 더 하고 싶은 게 많고 약간 그런 온라인인지 오프라인인지라던가 아니면 뭐 금융 데이터 중에서도 나는 뭔가 은행 데이터보다는 카드 데이터가 좀 더 재밌을 것 같다. 뭔가 이런 거를 좀 고려해 보시면 좀 어, 사실 레거시 회사에서 시행착오를 겪을 확률이 되게 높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래도 좀 자기가 재- 관심 있는 데이터를 하면은 그런 과정을 겪는 게 좀 더 재미가 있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 네, 이제 마지막 준비한 부분 중에 마지막 부분인데 이건 좀 특히 문과 출신 분들한테 좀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이 될 수도 있고 또 제가 지난 삼 년 동안 고민하고 지금도 고민하고 있는 거를 좀 나누는 거기도 해요. 왜냐면 제가 이 포지션을 하면서 되게 애매, 애매하다, 애매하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했어요. 뭔가 아예 차라리 데이터 분석가도 아니고 데이터 분석가여서 뭔가 온라인 플랫폼에 뭔가 지표 같은 것들을 보는 사람도 아니고, 아, 또 그렇다고 data scientist라고 막 이렇게 하기에는 어, 내가 지금 엄청 논문을 써가지고 그런 사람도 아니고 되게 그런 딱 전공자만큼의 그런 지식을 갖고 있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어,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뭐를 공부해서 어떻게 커리어를 개발해야 하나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이 되게 많았는데 그런 걸 좀 과정을 나눠보자면 그래서 뭐 어떤 공부를 할지 막막해서 그 제가 했던 거는 그런 글로벌 어떤 글로벌 기업에서 데사 포지션이라고 하면 아니면 데이터 분석 포지션이라고 하면은 어떤 스킬을 요구하는지를 한번 이렇게 좀 정리를 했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나는 좀 통계 공부를 좀 더 했으면 좋겠군. 아니면 내가 좀 여기 보니까 아 파이스파크를 아, 스파크를 많이 쓰는구나. 파이스파크를 좀 공부하고 싶다. 이렇게 해서 제가 뭐 온라인 커뮤니티나 이런 데서 공부를 했던 적도 있었고, 뭐 그렇게 해, 해서 되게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그래서 공부도 하고 있고, 그런, 그러고, 네, 그런 고민이 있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래서 어, 어떻게 될지 아직 사실 잘 모르겠긴 한데, 그래도 제 요즘에 저의 생각은 데이터 과학자가 사실 되게 적, 적기도 하고 데이터 과학자만으로 뭔가 살아남기가 좀 쉬, 쉽지 않을 수도 있겠다. 왜냐면은 어떻게 보면 회사 입장에서 조금 사치인 직무일 것 같기도 해요. 왜냐면 당장 뭔가 성, 성과를 막 내, 내거나 바로 이렇게 투입되는 그런 거라기보다는 좀 더 투자의 개념에 가까운 그런 직무여서. 그리고 저 스스로는 이제 또 완전 그런 하드 스킬을 갖고 있는 데이터 과학자가 되는 거가 아니라면 내가 뭘 더 잘할 수 있을까 생각했을 때 제가 내린 답은 결국에는 나는 데이터 과학을 어 막 되게 높은 그런 지식을 갖고 있다기보다는 이거를 비즈니스에 되게 잘 적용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 그래서 좀 더 데이터 기획자에 가깝, 가까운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 그래서 사실 지금 회, 지금 팀에서는 기획 업무도 같이 배우면서 어떻게 하면은 내가 데이터 사이언스, 사이언스를 이용해서 서비스를 기획할지 약간 그런 쪽으로 많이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데이터 뭐 프로덕트 매니저 뭐 이런 직무도 사실 잘 좀 요즘 뜨고 있다고 해서 많이 알아보고 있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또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어 또 지금 막 생성형 에이아이의 시대라고 해서 데이터 사이언스가 뭐 어떻게 가야 되느냐 이런 거에서 되게 뭐 도메인 지식이라든지 뭐 소프트 스킬이 되게 또 강조가 되고 있잖아요. 그런 걸 생각했을 때도 아, 좀 더 뭐랄까 내가 더 데이터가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곳에서 설사 다른 직무로 시작을 하더라도 그냥 데이터 사이언스 계속 공부를 하면서 그렇게 뭔가 나만의 도메인 지식이라든지 도메인 경험이라든지 이거를 먼저 쌓고 데이터 사이언스로 넘어가는 것도 굉장히 좋은 옵션이 되지 않을까? 그 비전공자들에게 그런 생각을 요즘 좀 하고 있어서 네, 이런 생각까지 좀 공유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저희가 준비를 한 부분은 여기까지입니다.